아니, 내가 종결을 지으려 그랬거든. <laughs> 윈도우 텐, 윈도우 십일 끝나질 않아. 컴퓨터를 고준 고고싱 컴퓨터의 십팔 년째 컴팔 인생을 하고 있는 고싱형입니다. 제가 저번에 윈도우 텐이랑 윈도우 십일 인텔에서 이렇게 딱 돌려봤을 때 윈도우 텐 같은 경우에는 이 코어를 잘 못 쓰고 윈도우 십일 같은 경우는 이 코어를 잘 쓴다, 막 이런 포커스로 맞춰갖고 테스트를 딱 돌려드렸죠. 뇌피셜 검증소에서 검증을 해드렸는데, 야, 댓글 좀 줘봐봐. 댓글이 보니까 아니, 인텔이라서 AMD 사용자는 그냥 웃고 갑니다. 결국에 씨피유는 라이젠. 현재 인텔 십삼 세대 및 라이젠 오천팔백 두 대 윈도우 십일 쓰고 있습니다. 퍼포먼스는 십일이나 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라는 이런 댓글. 그리고 AMD 써야 되겠네. AMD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는데 윈도우 십일 상관없냐? 뭐 이런 질문들이 아주 새도 없이 아주 그냥 계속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 저희 고고싱 컴퓨터에서 검증을, 그것이 알고 싶다. 요번에 최민식 님도 이 그것이 알고 싶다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벤치를 한번 돌려봤습니다. 첫 번째로 돌린 게임은 롤인데요. 예전에 인텔과는 조금 다른 양상의 AMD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십일 쪽이 이렇게 롤이 조금 더 높은 이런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. 자, 두 번째 게임은 배그인데요. 배그 같은 경우에는 어, 엎치락 뒤치락 하긴 한데 뭐 요 정도면 오차범위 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뭐 퍼센트로 따졌을 때도 뭐 거의 차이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자, 세 번째는 로아입니다. 로아 같은 경우에도 거의 아, 거의 근사치. 아, 요번 벤치는 포, 요 친구 같은 경우에도 거의 예, 평균 프레임과 하위 일 퍼센트가 오차범위 내 수준으로 이렇게 보이고요. 자, 원신 같은 경우에는 아, 이 윈도우 십일 쪽이 조금 더 이기는 것 같다. 어, 뭐 요 정도의 느낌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 프레임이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. 치들 딱딱딱 정해가지고 몇 군데 몇 군데 찍어서 이렇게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오차범위 내라고 거의 일 퍼센트, 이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. 예, 진짜 확실히 정형화된 벤치마크 툴로 해서 한번 돌려봤는데요. 쓰리디마크 같은 경우에도 일 퍼센트 안쪽으로, 예, 이렇게 파스 점수가 보여지고요. 타스 점수도 이렇게 일 퍼센트 안쪽으로 근사치긴 하지만 윈도우 십일이 다들 조금 조금씩은 이기긴 했어요. 마지막으로 보실 시네벤치 알 이십삼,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근사치로 오차범위 내 수준으로 나오긴 했지만 이건 뭐 오밖에 안 틀리잖아. <laughs> 근데 이 문제는 계속 저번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윈도우 텐이랑 윈도우 십일, 이 뭐 유아이라든지 내가 쓰는 환경, 윈도우 텐 같은 경우에는 뭐 여태까지 내가 써왔던 거니까 어 이게 조금 더 나한테는 익숙한 것 같다. 칠천 번대 요런 게임들을 한번 돌려봤을 때 게임마다 양상이 조금 많이 벌어지는 친구도 있고 이렇게 오차범위 내로 이렇게 딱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긴 한데, 여러분들의 생각은 윈도우 텐, 윈도우 십일 어떤 게 조금 더 편하신지 이런 것들을 댓글창에 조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에 진짜 논란 종결, 윈도우 십에서 이 코어를 끄냐 마냐 이거 종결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뇌피셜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, 저희가 컨텐츠로 딱 제작해 드린다 이거야. 아, 어, 댓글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코어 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거 끝내야 돼 이거. 어.